삼십육 번 어, 전통 건축 방식의 우수성에 대해서 얘기, 예, 이게 제목이고 The Excellence of Traditional Architecture. Architecture가 이제 건축이야. 그래서 어, 전통적인 건축의 excellence, 어, 우수성에 대한 얘기. 자, 그래서 그 우리 저거 생각하면 돼. 우리 그, 그 한옥마을 같은, 그러니까 한옥집 이런 것처럼 이 한옥집이라는 건 우리가 그 시골에 그 지역의 재료를 사용해서 뭐 나무라든지 뭐 소나무, 통나무 이런 거 그 지역에 그걸 써서 그 지역의 문화를 잘 반영을 해서 그 한옥이라는 그 집을 지었을 때, 아, 이거는 정말 우리가 필요한 그런 그 추위도 막을 수 있고 그 통나무로 보온도 되고 그래서 우리의 그 필요를 충족시켜주고 그래서 이 지역성을 잘 살렸기 때문에 그 지역 내에 그 한옥 방식이 잘 뿌리가 내려져서 그 전통 마을의 어떤 그 아름다움을 갖추게끔 만든 어, 그런 그 건축이잖아. 근데 그게 이제 과거의 평범한 시골 건축업자들은 말이야. 그들만의 어떤 숙달된 기술을 가지고 있었고, 우리 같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황토흙으로 이렇게 잘 발라가지고 만드는 이런 그거. 그래서 재료도 되게 지역적이었다. 이것이 사람들의 필요를 충족시켜줬고 그 지역에 뿌리 내려져서 어, 아름다움을 갖추게 됐다라는 얘기가 이제 삼십육 번에 나오는 전체적인 내용이야. 자, 한 문장씩 살펴보면 Toward the end of the nineteenth century, a new architectural attitude emerged. 자, 십구 세기 말 쪽으로 이제 십구 세기 말경 말로 이제 가, 가면서 새로운 건축 태도가 emerge 등장했다. 어, 그러니까 새로운 건축 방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emerged 등장했다라는 말이네. 자, industrial architecture, the the argument uh, went was ugly and inhuman. 자, 이 산업적인 건축은 그럼 산업 건축은 그러고 나서 이렇게 컴마 컴마가 나오면 내가 그냥 보충 설명이라고 얘기했지 중요한 건 아니야. 즉 어떤 주장이 goes 주장 어 이렇게 말하는 그 주장 argument 이 주장이 went 뭐 그 주장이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니라 그 주장이 어, 말하기를 뭐 이런 말이야. 그래서 어, 어떠한 그 주장이 있기에 이 산업 건축은 was ugly하고 못생겼고 inhuman, 어, 인간적이지 못했다. 비인간적이었다. 이 산업 건축 같은 경우는 뭐니, 그냥 막 그 공장처럼 그냥 막 그냥 아파트 공장처럼 그냥 이렇게 지어진 그런 건축 있잖아. 어, 이런 건축은 못생겼고 그랬다. 그러면서 컴마 컴마 past styles had more to do with uh, pretension uh, than what people needed in their homes. 이 과거 스타일은 말이야. 이 과거 스타일이라는 건 결국 이 산업 건축을 의미하겠지. 그래서 이 산업 건축이 어, had to do with 하면 have to do with 이거는 어, 무엇 무엇과 관련 있다거든. 그럼 무엇 무엇과 관련 있다에 more가 있으니까 더 관련 있다. 관련이 있었다. had 썼으니까 뭐와도 관련이 있었냐면 pretension 하면 이제 허세야. 그래서 어, 허세에 더 관련이 있었다. 뭐보다? 어, 사람들이 필요했던 것보다, 그들의 집에서 필요했던 것보다 허세와 더 관련이 있었대. 그 옛날 그 산업 건축물은 말이야. 어, 그러면서 자, instead of these approaches, why not look at the way ordinary country builders uh, worked in the past? 자, 이러한 접근법, approach 하면 접근법이야. 그래서 이러한 접근법 instead of 대신에 어, 그러니까 뭐 이런 산업 건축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래서 산업 건축이 뭐 ugly했고 inhuman했고 뭐 이렇게 접근하는 것 말고 그런 접근법 대신에 why not 하면 뭐뭐는 어때? 거든. Look at 하면 보다니까 야, 보는 거 어때? The way 방식을 보는 건 어때? 근데 어떤 방식이냐면 이런 방식이야. 그래서 ordinary 하면 일반적인 country 시골의 builder 그 건축가가 worked 일했던 그런 방식을 보는 건 어때? 살펴보는 건 어때? 그 과거에 일했던 방식을 살펴보는 건 어때? 어, 그러니까 이 방식으로 보지 말고 어, 요 그 지역의 시골 건축업자가 어, 일했던 방식을 한번 살펴볼까? 이런 말이지. They developed their craft craft skills over generations, demonstrating uh, mastery of both tools and materials. 자, 그들은 여기서 말한 그들은 누구? 요 ordinary country builders를 의미하겠지. 그래서 시골 건축업자들은 발전시켜들 발전시켰다. 그들의 craft 하면 공예 스킬, 기술들을. 공예 기술이라는 건 공예는 막 손으로 막 이렇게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게 이제 공예잖아. 그래서 그들의 이제 손기술을 발전시켰다 뭐 그 말이야. Over generations 하면 generations 하니까 여러 세대에 over 걸쳐서 이렇게 계속 발전시켰어. 컴마가 나오고 이렇게 ing가 나와서 이 그들이 보여주면서 말이야. 뭘 보여주면서? Mastery 하면 이제 어떤 그 숙련도 이런 거거든. 그래서 도구라든지 아니면 재료의 어떤 숙련도를 보여주면서 말이야. 어, 그러니까 막 이제 숙련도가 막 높았나 봐. 그래서 though 어, 그리고 those materials were local, uh, were local and used with uh, simplistic simplicity. Houses built this way had plain wooden floors and whitewashed wall, walls inside. 자, 이러한 재료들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요 재료들은 어, 지역적이었다. 어, 그러니까 막 어디서 막 수입해오고 막 이런 거 아니고 그냥 그 지역에 있었던 그 것들을 재료를 사용했고 지역적이었고 그 다음에 재료가 were used 해서 사용이 되었다. 아주 어, simplicity, simplicity 해서 단순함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막 복잡하게 쓴 게 아니라 되게 단순하게 썼어. 이렇게 나오고서 이제 보충 설명해 주지. 아, 집들이야. 그래서 어, 집은 집인데 여기 보면 얘가 피피 형태여서 요 명사 집에 대해서 설명해 준 거야. 이렇게. 근데 별표 치고 지어진 집이야. 이 방식으로 지어진 집. 음. 그래서 이 방식이라는 건 뭐, 아, 재료가 되게 지역적이고, 그 다음에 단순함을, 단순함을 이용해서 사용한, 어, 이러한 이 방식으로 지어진 집은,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여기 나와지. 뭘 가지고 있었어? 봤더니 plain 평범한 wooden 나무로 된 floors 그 바닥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whitewashed wall 하면 뭐냐면 얘가 이제 흰색으로 이렇게 도포가 된, 그러니까 흰색으로 칠해져진 그런 벽을 inside 내부에 가지고 있었다 이 말이 돼. 그래서 어, 야, 뭐 되게 단순하게 지어지고 그 다음에 뭐 그냥 나무로 지어지고 그랬는데 어 근데 but 그러나 They, 여기서 말하는 they는 집들이야. 이거 집들. 요거 they, 요 집들은 요런 방식으로 지어진 요 집들은 어, supplied 공급했는데 사람들의 needs 필요성을 공급해줬다. 어, 즉 사람들이 필요로 한 거를 충족시켜줬다라는 말이지. Perfectly 완벽하게 말이야. 그리고 at their best 그들의 최선에서. 어, 여기서 이 they가 동사가 여기 동사 일 번 나왔고 그 다음에 and가 나오면서 동사가 이 번이 나온 거야. 요 컴마 컴마는 보충 설명이니까 지워버리고. 그래서 집들은 공급해 주었고 또 집들은 가지고 있었대. 뭐를? The beauty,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대. 자, 어떤 아름다움이니? 봤더니 몸으로부터 나온 아름다움이야. 즉 craft, uh, craftsman's skill, 즉 이 공예가의 기술로부터 나온 아름다움. 그러니까 아까 막 숙련됐다라고 했잖아. 막 mastery 같은. 그래서 숙련된 그 장인을 통해서 나온 그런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었고 집들이. 그리고 the rootedness of the house in its locality. 그 지역성 안에 그 집에 뿌리 내려진 으로부터 나온 그러한 아름다움 이런 건 역시 가지고 있었다. 어, 즉 막 그 지역에서 뿌리 내려져 있는 그러한 아름다움 이런 건 역시 가지고 있었다라는 말이 되겠지. 자, 다음 삼십칠 번도 한번 볼게. 자, 삼십칠 번은 제목이 뭐냐면 예술에서 중요시되는 도덕성이야. 야, 근데 예술하고 도덕성하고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를 봤어. 우선 the morality valued in art. 어, 도덕성인데 아, 예술에서 가치 있게 여겨지는 도덕성이란 말이야. 그래서 예술에는 말이야, 도덕처럼 도덕이 어, 좋은 점과 안 좋은 좋은 행동과 안 좋은 행동이 있는 것처럼 예술에도 도덕처럼 좋은 음악과 나쁜 음악이 있다라는 이야기인 거야. 그래서 좋은 음악은 우리를 uplift, 어, 여기 오타가 났네. 여기다가 다시 적어. Uplift.
어, 좋은 음악이 어, uplift해서 이렇게 우리를 끌어올려 주지만, 그러니까 좋은 음악이 우리를 막 이렇게 더 좋은 세상을 느끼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지만, 나쁜 음악은 degrade, 어, 우리를 저하시키더라. 그러면서 음악 말고 이번엔 연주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연주 부분에서도 나쁜 연주하는 사람은 말이야. 원래 자- 노래마다 작곡가가 말하려 하는 전달하고자 했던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나쁜 연주자는 작곡가가 말하는 것을 연주하지 않고 그냥 자기 자신만 막 뽐내, 나 막 잘 쳐, 나 잘 연주 잘해 이런 식으로 뽐내기만 하더래. 그래서 연주자의 기본 임무는 뭐냐? 어, 그 음악의 의미를 이해하고 그대로 정직하게 전달하는 거. 어, 이것이 좋은 연주자가 가져야 할 자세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음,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좋은 음악과 나쁜 음악, 그 다음에 좋은 연주와 나쁜 연주에 대한 이야기를 어, 이제 전개가 되어질 거야. <clears throat> 두 가지에 대해서. 자, 하나씩 살펴보면, 자, 로버트라는 사람은 once, 한때 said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면, 이렇게 말했대. The laws of uh, morals are those of art. 도덕의 법칙은 예술의 그것입니다. 예술의 여기 이 대명사 가르치는 건 어, 법칙이거든. 그래서 도덕의 법칙이 곧 예술의 법칙입니다. 라고 이 로버트 뭐 이 사람이 어, 얘기를 했다. 그러면서 어, 요 다음 문장 얘는 별표 많이 쳐야 될 것 같아. 우선 what절은 명사절 이어서 요 what절은 명사절, what절 명사절과 that 명사절이 이 문장에 나왔는데 요 that, 어, what 명사절하고 that 명사절은 말이야 둘 다 명사야. 그래서 명사란 이야기는 문장 속에서 주어 자리에도 나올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도 나올 수 있고 그 다음 보어 자리에도 나올 수 있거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what절은 주어 자리에 나온 what절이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that절은 보어 자리에 나온 that절이야. 근데 그러면 어, 야, 그 여기에 what을 써야 되는지 여기에 that을 써야 되는지 요거는 어떻게 결정하냐면 이렇게 하면 돼. what절 이 명사절은 어 특징이 뭐냐면 요 what 뒤에 나오는 요 절, 즉 주어 명사 이렇게 그, 그 문장이 있는데 이 문장이 어때야 되냐면 불완전한 문장이어야 돼. 즉 뭔가 하나 빠져 있어. 뭐 주어가 빠져 있던 목적어가 빠져 있던 하나가 빠져 있어. 여기 볼까? The great man is saying. 그 위대한 남자가 is saying 말하고 있다. 무엇을? 어, 얘는 목적어가 없네. 그치? 어, 이런 식으로 불완전한 요소가 있어야 돼. 근데 이 that 명사절은 말이야. 꼭 that 이하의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어야 하거든. 그래서 뒤에 봤더니 There is good music and bad music. 어, there is 있다. 좋은 음악과 나쁜 음악이 있다. 어때? 얘는 불완전한 요소가 없지, 그치? 어, 그래서 여기에는 that을 써야 돼. 그래서 아, 이 문장을 보고선 어, 아, 여기에 what을 쓸래, that을 쓸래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면 어, 요 뒤에 구조를 봤더니 얘는 목적어가 부족하네. 그러니까 여기 what을 써야 되고 여기는 문장 뒤에를 봤더니 완전하네. 그러니까 여기 that을 써야 되고 이게 what절과 that 명사절의 어, 차이야. 그래서 어, 결국 그 위대한 남자가 말하는 것은 여기서 것 것은 뭐다? is입니다. that 이하입니다. 즉 뭐래? 이 문장이 얘기하는 이 위대한 사람이 한때 이렇게 말했는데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그 위대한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여기에서 얘기하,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다? 아, 좋은 음악과 나쁜 음악이 있다. 그러면서 the greatest music, 좋은 음악은 음, 내가 아까 음악 얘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연주 얘기한다고 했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음악 얘기 먼저 하는 거야. 요 위에 음악 얘기. 그러면 아, 좋은 음악은 근데 이렇게 컴마 컴마 나오면 내가 뭐라고 얘기했지? 보충 설명. 그지? 그래서 좋은 음악은 이제 동사가 여기 나와야 돼. 그래서 동사에 s 붙은 거 별표 표시해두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어 우리를 데려다 준대. 어디로? 더 높은 세계로 데려다 준대. 뭐보다? Ours, 우리의 것보다. 여기서 우리의 것이라는 건 결국 뭘 의미해? Our world. 어, 즉 우리의 요거 world, 우리의 세상보다 더 higher, 높은 세상으로 우리를 어, 데려다 줄 것이다.
어, 여기에 나온 요 가로는 뭘 보충 설명해 준 거냐면 even if 비록 그 음악이 tragic 비극이지만 in nature 어, 좀 본질적으로 비극의 내용이지만, 그러니까 왜 음악 중에도 왜 뭐 예를 들면 베토벤의 음, 운명 그러면 막 따따따단 따따따단 막 그러면서 되게 좀 분위기가 막 침울하고 막 긴장되고 막 이런 음악이지만 본질적으로 하지만 그 음악을 들었을 때 와, 대단하다, 되게 웅장하다, 뭔가 좀 어, 막 그 시대를 막 반영하는 것 같은 웅장함이 막 느껴진다. 이런 식의 우리의 세계보다 또 더, 더 높은 세계로 우리를 데려다 준다. 이 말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여기 컴마, 컴마 이렇게 찍혀 있잖아. 그치? 어, 어, somehow, 어쨌든 the beauty, 그 아름다움이 uplift us, 우리를 uplift, 어, 이렇게 향상시켜 준대, 우리를. 근데 bad music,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란 뜻이고, 반면에 나쁜 음악은 degrades us, 우리를 degrade, 어, 저하시킵니다. 그래서 어, 음악에 대한 얘기가 나왔고 이번에는 이제 연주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야. 그러고 나서 봤더니 It's the same with performances. 그건 같다. 뭐와 같다? 어, 어디에서도 같다. Performance. 여기서는 이제 연주라고 쓰였어. Performance. 그래서 어, 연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의 내용이. 그러면서 a bad performance uh, isn't necessarily the result of incompetent, uh, incompetence. Incompetence 하면 무능함이거든. 자, 나쁜 연주가 반드시 무능함의 결과는 아니다야. 뭐 물론 이렇게 무능해서 연주를 잘 못해서 어, 아, 참 나쁜 연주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반드시 이 무능함의 결과는 아닙니다. 그러면 나쁜 연주가 무능함의 결과가 아니라 내가 아까 여기 설명했던 것처럼 작곡가가 말하는 것을 연주하지 않고 그냥 자기 자신만 뽐내기도 하는 거, 뽐내기만 하는 거, 이것도 나쁜 연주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려고 할 거야. Some of the worst performances occur when the performers, no matter how accomplished, are thinking more of themselves than of the music they, uh, they are playing. 목이 쉬어가고 있다.
The worst performance 하니까 가장 나쁜 연주야. 가장 나쁜 연주는, 몇몇 가장 나쁜 연주는 occur 일어난다, 발생한다. 어떨 때 발생하냐면 그 연주자가 no matter how 하면 뭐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그래서 아무리 accomplished 성취를 이뤄내고 있을지라도야. accomplished 해서 성취가 되고 있을지라도. 자, 그래서 어쨌거나 그 연주자가 생각하고 있을 때 발생한다. 연주자가 뭘 생각하고 있을 때, 예, 연주자가 S니까 여기 R 쓰여서 연주자가 생각하고 있을 때, 뭐 좀 더 themselves 본인 스스로를 생각하고 있을 때, 즉, 아, 나 이거 지금 잘하고 있나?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뭐보다? 그들이 연주하고 있는 음악보다, 음악 자체를 생각하는 것보다 그들 자신을 더 생각하고 있을 때, 어, 그럴 때 the worst performance가 발생합니다. These doubtful characters aren't really listening to what the composer is saying. They are they are just showing off, hoping that they will have a great success with the public. 자, 이러한 다소 의심스러운 이 characters들은, 즉 연주자들은, 그러니까 나쁜 연주자들은 실제로 듣고 있지 않습니다. 무엇을 듣고 있지 않아? 요만큼을 듣고 있지 않아의 what절이 나왔네. What절은 명사절. 그래서 listen to 듣다. 무엇을? 어, 얘 목적어 자리에 나와 있네. 그치? 근데 내가 아까 what은 뭐라 그랬어? 뒤에 문장이 뭔가 하나 부족하다고 했지. The composer, 그 작곡가가 is saying 말하고 있는 말하고 있다. 무엇을? 어, 여기 목적어가 없네. 이런 식으로 부족한 게 하나 나오네. 그치? 어, 그래서 얘 what을 써야 되고, 즉 작곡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실제로 듣고 있지 않아. 이 나쁜 연주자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보충 설명해 주고 있어. 그들은 말이야, 나쁜 연주자들은 just show off 하면, show off 하면 뽐내다야. 과시하다, 뽐내다. 그래서 그들은 그저 뽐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분사구문이 나와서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아, 뽐내면서 말이야. 무엇을? 어, that절을. 이번엔 여기 또 that이 나왔네. 그러면 얘는 명사절 that. 그래서 어, 이 뒤에 문장이 완벽한지 한번 볼까? 봤더니 뭐래? 그들은 어, 가질 거야. 성공을 가질 거야. 그 대중과 함께 말이야. 어, 얘는 부족한 게 없지. 그러니까 여기는 that을 써야겠지. 어, 이런, 이런 것을 바라면서 말이야. 대중 앞에서 성공을 어, 가질 거야. 이렇게 바라면서. 자, 그러면서 마무리. The performer's a basic task is to try to understand the meaning of the music and then to communicate it honestly to others. 그 연주자의 기본 과제는, 그 연주자의 그 기본 그 과업은 말이야. 기본 임무는 입니다. 뭐입니다. To try, 노력하는 것입니다. 뭐 하려고? 이해하려고. 무엇을? 그 음악의 의미를 말이야. 그리고 나서 전달하려고 하는 것이다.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그것을 정직하게 누구에게? 다른 이들에게 말이에요. 자, 이 얘기였어요. 고생했다.